러밤 10개 감사합니다. 갑시다. 자, 여러분들 오늘 4일차 경기 팜조은 식품에서 스폰하는 어쨌든 빨무스타리그 총상금 700만원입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G조와 그 다음에 H조 간의 1세트 경기 여러분들. 자, G조엔 여러분들 변형태 선수가 광전사 변형태가 나왔고, 여러분들 H조에서 여러분들 피샵 아마추어 선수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뭔 말이 필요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갑니다. 부중팔리 한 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경기 여러분들 시작됐고요. 자, 비샵 선수에게 얼라이를 맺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막은 여러분들 깔끔하게 보이시죠? 좋네요. 자, 5시 여러분들 변형태 선수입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은 옛날 그 광전사라는, 그죠? 그죠? 닉네임이 있었고요. 자, 또 이 선수가 또 옛날 그 CJ 엔투스, 그죠? 준우승 경험도 있을 거예요. 두 번인가? 그죠? 그죠? 자, 광전사 변형태 선수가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 12시 일단은 비샵 선수. 자, H조에서 일단 나왔는데요. H조 현재 여러분들 2연패입니다. 자, 오늘 반드시 승리를 따내야 분위기 반전이 되겠죠. 자, 오늘 승리를 못 따내게 되면 나머지 4경기를 전부 다 이겨야 4강에 안착을 할까 말까 좀 불안불안해요. 그래서 오늘 경기는 반드시 따내야 합니다. 자, 그죠? 자, 일단은 자, 그렇게 빠른 가스는 아니었고요. 자, 일단 10게이트 이후에 일단은 가스 가면서 바로 코어까지 올라가면서 fast dragoon입니다. 자, 변형태 선수 일단 3 barracks 일단은 마린 메딕이고요. 자, 그렇습니다. 아, 캠. 아, 미안합니다. 자, 이래서 일단은 자, 5시 일단은 또 내 얼굴 보고 싶어갖고 또, 그죠? 또 제 얼굴 또 보고 싶어갖고 또, 아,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3 barracks 올라가는 일단은 변형태. 자, 이러면서 일단은 아카데미가 한 18, 19 타이밍에 올라갔어요. 가스가 14가스 올라갔는데, 보통 15가스, 뭐 13가스. 그건 뭐 본인 뭐 스타일입니다, 여러분들. 그쵸. 자, 이러면서 일단은 3 barracks 가면서, 자, 일단은 S, 자, probe 들어왔는데요. 자, 비샵 선수. 자, 지금 상대가 뭘 하는지 다 봤습니다. 메카닉인지 bionic인지. 그죠? 싹 다 훑어보면서 일단은, 자, 살아 돌아가는 모습. 오. 이게 또 살아 돌아갔어요, 여러분들. 나이스 플레이. 자, 비샵 선수가 되겠고요. 자, 일단은 3게이트 dragoon입니다. zealot 한 마리를 찍었는데, 원래 이 빌드가 3dragoon이 동시에 나오는 빌드거든요. 약간 그 빌드가 연습이 좀 안 된 것 같아요. 그죠? 연습이 약간 좀 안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좀 뉘앙스를 풍깁니다. 그죠? 빌드가 좀 약간 좀 엇박자로 가는 느낌이에요. 원래 이게, 그죠? 게이트보다 코어가 더 빨리 만들어지기 때문에 게이트를 먼저 짓고 코어를 가야 되는데, 그죠? 코어를 먼저 짓고 또 게이트를 갔어요. 그죠? 약간 좀, 뭐 감독님이 일단 알아서 뽑은 거겠지만, 그죠? 감독님이 다 알아서 하겠죠, 여러분들. 뭐 감독보다는 일단은 구단주, 대표 분들께서 알아서 뽑았으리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일단은 마린 메딕 한 부대 나오면서 메딕 두 개 나옵니다. 자, 아직 stim up 되기 전이고요. 자, dragoon 사업이, 자, 곧 95%. 자, 되고 있고요. 비비 안 발랐어. 왜 자꾸 그래? 비비 안 발랐어. 비비 안 바르도 멋진 기범? 이런 화존심. <laughs> 자, 일단은 dragoon 7기. 자, 사업 됐기 때문에, 자, 말이 사업이 안 됐기 때문에 약간 좀, 자, 사업을 찍고 있고요. 자, 벙커가 사업이 돼갖고, 마린이 벙커 안에 들어가야 dragoon 사거리와 벙커 사거리가 똑같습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dragoon 사거리가 더 길어요. 지금은. 지금 dragoon 사거리 더 길습니다. 벙커보다. 벙커 깰 수밖에 없는 거죠. 자, 프라이샤님 안녕하세요. 자, 뒤로 빠지면서 컨트롤하는 모습. 야, 컨 좋아요. 오, 비샵 선수. 컨 좋습니다. 오? 컨 좋아요. 어? H조? 오늘 일을 내야 할 텐데, 비샵. 아예 5시 쪽으로 지금 3게이트 지금 아예 랠리 포인트 박아놓으면서, 비샵! 오! 오! 비샵! 오! 오, 비샵 드라 컨트롤이 예술이에요. 와, 비샵! 아직 사업 안 됐죠? 되긴 했는데, dragoon 숫자가 압도를 하고 지금 SC 3마리 다 붙었는데요. 이거 무시하고 내려가도 됩니다. dragoon이. 야, 비샵! 뭔가요? 아, 비비 안 발랐다고 몇 번 말합니까? 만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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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봐. 오늘 기분이 좀 샤방샤방해? 좀 샤방샤방합니까, 여러분들? 자, dragoon 끝났죠, 이거. 와! 야, 비샵 선수! 야, 이거 잡아냅니까, 비샵? H조! 일을 냅니까, 오늘? 야, H조 일을 냅니까? dragoon이 진짜, 아, 너무 많이 살아남았어요. 지금 말이 나와도, 아, SCV 끌고 나왔고요. 아, 괴로운데요. GG! 야, 이래서 누굽니까? 비샵 선수가 H조 1승을 따르면서 G조 상대로 먼저 앞서 나가는 모습이네요. 멋집니다. 야, 오늘 H조는 반드시 이겨야 되는 거고. 야, 멋진데요? 야, 나이스 플레이. 자, 오늘은 2세트는, 와.
수지, 변형태가 나오고요. 자, H조는 사불의 미스티가 나옵니다. 야, 분위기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하나 바로 보고 여러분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Nuclear launch detected.
가볼까, 여러분들? 잠시만요. 됐나요? 갑시다! 뒤에 바지 왜 없애라는 거야? 싫어. 싫어. 이상한 사람이네. 싫어.
자, 이번 판 여러분들 2세트입니다. 팜 좋은 식품에서 스폰하는 귀범TV와 함께합니다, 여러분들. 자, 700만원의 총상금 풀리그 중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G조와 H조 간의 여러분들 경기고요. 자, 1세트 누굽니까, 여러분들? 와우. 자, 비샵 선수가 일단은 변형태 선수를 일단은 1세트를 따내온 가운데 1세트 이번 판 변형태와 수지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H조는 누굽니까, 여러분들? 사브레 선수와 미스티 선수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미스티가 자, 미스티가 누구죠? 캠을 없애 흉해님 한 개 감사합니다. 경기 여러분들 출발합니다. 2세트예요. 벗기다 보니 10개 감사합니다. 자, 이제 경기 여러분들 시작됐고요. 자, G조부터 먼저 소개해드리자면, 자, 12시가 수지 선수입니다. 그 미스 A 수지가 아니라 여러분들, 수지가 아니라 뒤에 바지 업세님이 18개. 자, 저거 없애라는 거야. 아씨, 싫어. 아, 없앨게. 됐지? 아, 저거 없애래. 자꾸. 제가 12시가 누군가요? 12시가 뽀나로, 자, 수지 선수. 미스 A 수지 아니라 일반용 선수. 일반 선수 여러분들 수지가 되겠습니다. 자, 5시 테란이 누굽니까, 여러분들? 32years old. 아, 전판은 좀 아쉽게 패배하면서 변형태 선수가 되겠죠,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우리 이런 또 빨무스타리그. 정말 이례가 없는 빨무스타리그를 열게 해준 우리 팜 좋은 식품의 여러분들 갈량님께 다시 한번 여러분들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모두 갈량업 한 번만 또 외쳐봅시다, 여러분들. Let's go!
아, 자막이요? 아, 그걸 이제 말하셨네, 그걸? 됐죠? 배경음은 있어야 돼요. 자, 링이 일단 뛰는 모습이고요. 자, 일단은 저글링. 자, 일단 3 hatchery. 6시 일단 2 hatchery입니다. 자, 아직 상대 위치를 발각을 못했는데 배경음을요? 지금 어때요? 아, 미친. 뭐라는 거야, 자꾸. 자, 일단은 8글링, 10글링. 자, 마이크 음량 괜찮죠, 여러분들? 내가 오늘 좀 손을 많이 봤거든. 자, 링 싸움이 중요합니다. 자, 일단 10글링이죠. 주전님 한 개 감사합니다. 12시 왔어요. 야! 게임한 4분에! 자, 저글링의, 자, 일단 12시 빈틈을 노려갖고, 뒤로 2기 잡았습니다. 2기. 2기. 자, 2개를 잡으면서, 나이스 플레이. 자, 일단 9시는 일단은 vulture인데 mechanic인데요. 자, 미스티 선수 mechanic입니다. 반면 변형태는 marine medic, bionic이죠? 자, bionic입니다. 자, 일단 marine 한 부대. 자, 지금 vulture가 이제 3vulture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vulture. 자, 아직 medic이 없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변형태. medic 지금 왔죠? Vulture가 좋아요. 이거 오늘 H조가 1 냅니까? 오늘 H조가 1 내나요, 여러분들? H조가? Vulture, vulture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지금 vulture 컨트롤 하나에 모든 걸, 영혼까지 실어 담아야 됩니다. 대가리 돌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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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걸 실어 담아야 돼, 모든 걸. 그렇죠! 막았어요. 자, H조. 현재 2연패 중이기 때문에 오늘은 반드시 경기를 따내야 되는데요. H조. 자, 이걸 막아냈습니다. 자, 또 저글링과 합세하면서. 자, 이 vulture 쌓이고 있기 때문에 좀 경기가 많이 힘들어졌는데요, 이제. 그죠? vulture 쌓이고 탱크 나오기 때문에.